익숙하지 않은 성희용 선수를 뭐 지금 킥을 굉장히 많이 날리고 있는데 거리 조절은 하고 킥을 날려야 될 것 같은데.
올려야 되거든요, 사실은요. 지금 프론트 킥이 안면 들어갔어요.
자, 등 보이면 안 되죠, 홍선호 선수. 자, 오늘 첫 번째 경기를 AFC 첫 번째 경기를 갖는 홍선호 선수는 주짓수 블루벨트이고요.
그 선배들 UFC 선배들과 같이 훈련을 많이 했을 거란 말이죠. 네, 그래서 물론 뭐 오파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연습 안 했을 것 같지만 꾸준히 계속 꾸준히 연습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파를 받았을 겁니다.
MMA 세미 프로 킥복싱 대회에서 8전의 전적을 가지고 있고 도복 주짓수, 노기 주짓수 다수 입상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예. 네. 사실 홍선호 선수도 그렇고요, 성희용 선수도 그렇고 이 MMA로서는 데뷔전입니다.
그래서 주짓수 파이터라는 캐릭터를 굳혀가고 있는데, 자, 하지만
데뷔전인데 큰 대회에서 데뷔를 치르게 된 거예요. 네. 사실 그런 만큼 아마 많은 생각이 만감이 아마 머릿속을 지금쯤 교차할 겁니다.
주짓수 블루벨트라는 거, 그 상대 선수는 아직 입장하고 있지 않지만 성희용 선수는 물론 나이는 많습니다만 대한민국의 주짓수 전설이거든요.
지금 거의 나이 차이가 10살이 나거든요. 정확히는 16살이네요. 16살 차이 나나요? 네, 홍선호 선수가 지금 만 28살이고요.
세계 대회에서, 세계 블랙 벨트 대회에서 입상한 주짓수 전설이랑 블루벨트의 주짓수 파이터랑 붙으면은 당연히 순수 주짓수 실력만 보면은 세계 대회에서 입상한 블랙 벨트가 상대도 안 되게 훨씬 더 잘하겠죠.
그런가요? 네. 그리고 만으로 하면 성희용 선수가 만 44세입니다. 거의 띠동갑보다 더 나이가 많이 차이가 나는 두 선수인데, 이제 홍선호 선수를 상대할 이 주짓수의 히어로 성희용 선수가 이제 입장을 하게 선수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변수는 주짓수 레전드인 성희용 선수는 오늘이 첫 MMA 경기라는 거.
우리 성희용
네.
그러니까 종합격투기 경력은 부족한 주짓수 레전드와
감독인데 저한테 이 경기하기 전에 전화 많이 왔었어요.
예.
경기 어떻게 해야 되냐고.
격투기 경기가 더 많은 주짓수 파이터.
어떻게 올라와 싸우면 되는 거지. 열심히 싸워라.
굉장히 특이하지 않습니까?
다치지 말고.
네.
똑같은 주짓수 베이스인데 서로의 전문 분야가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겠죠.
정말 이번 경기를 통해서 이 성희용 선수 골든라이온 소속인데요. 주짓수의 어떤 그런 힘을 알려주겠다.
자, 75년생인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종합격투기 경기를 갔습니다.
이런 각오를 밝혔었는데 그라운드 기술의 정수를 또 맛볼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해요.
쉽지 않아요.
운동 많이 했어요. 네.
정말 이 도전은.
많이
한국 나이로 지금 현재 46이거든요.
예, 특히 한 분야에서 정점을 찍은 사람인데 주짓수 하는 사람 중에 성희용 사범님 모르는 사람
여덟. 네. 94학번이요? 94학번. 예. 예.
근데 46세 이제 데뷔전인데 엄청난 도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없습니다. 과장이 아니라. 예.
그렇습니다.
근데 KO를 당할 수도 있는,
아, 사실 이 저 케이지 안에서 싸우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아예 모르실 건데.
네. 아, 그렇죠.
피범벅이 될 수 있는 격투기에 도전한다는 거는 쉽지 않은 거죠.
이 공개된 매트와 갇혀져 있는 틀에서 경기하는 건 많이 틀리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분이 왜 격투기에 도전한 건지 아십니까?
네. 그다음에 주짓수는 사실은 꺾고 조르고 누르고, 물론 목과 이지만 이거는 체력이 있는 경기입니다.
인터뷰를 보면은 성희용 선수는 코로나 때문에 전국 체육관이 경영난에 시달리고 있는데 본인 주변 관장님들도 우울증에 시달리거나 세상을 떠나는 분들도 있었다.
사실은 그 위험부담도 안고 하는 건데 자신이 성실히 경기를 하겠다, 좋은 일을 하겠다. 그다음에 여기 성희용 선수는 요번에 파이트맨 종류를 100% 제자에게 제가 경찰 공무원이 때리던 후배한테 제자에게 다 준비를 했습니다.
심지어 내 제자 중 한 명은 스트레스로 인해 암에 걸리기도 했다. 그래서 모든 격투기 관계자들에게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싶어서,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안 해도 되거든요.
네, 훈훈한 그런 네. 또 이번 경기를 통해서 AFC가 엔젤 파이팅이잖아요. 그런 만큼 정말 기부 천사로 등극을 한 성희용 선수입니다.
체육관도 운영하고 있고
오늘은 사실 성희용 선수보다 좀 입에는 성희용 관장님이 좀 더 어울리는데 사실 뭐 AFC 부대표도 지낸 적도 있고요.
아시안게임 주짓수 국가대표팀 단장도 하셨던 분입니다. 이분. 예, 전혀 얻을 게 없는 경기예요. 오늘 경기.
지금 현재 부대표입니다. 지금 현재 부대표죠.
진짜 말 그대로 대한민국 격투계를 응원하기 위해 출전한 그런 멋진 파이터입니다.
네. 네, 그리고 주짓수에서는 정말 히어로, 정말 많은 주짓수 수련자들이 정말 리스펙를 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감동하실 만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자면은, 모든 격투기 선수들이 파이트 머니를 받잖아요.
자카르타 아시안 게임 감독님이셨어요. 대한민국의 국가대표, 또 대한민국의 브라질리언 주짓수 1세대입니다. 네, 맞습니다.
방송으로 치면은 뭐 저작권료, 출연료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성희용 선수는 대전료 전액을 기부합니다.
오늘 정말, 하지만 도복이 오늘은 없단 말이죠. 예. 아, 운동 많이 했는데 느낌이 네.
한 푼도 안 받고
저랑 한 살 차이거든요.
네.
오늘 경기 뛰는 거예요.
좋아요.
성희용.
안 했어요.
예.
멋있죠?
타격 운동도 타격 훈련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경기 결과랑 상관없이 진짜 멋있습니다.
네.
인정.
부산의 명문 체육관인 이제 사이코 피플스 체육관에서
근데 또 듣기로는 킥복싱도 했다고 해요, 어렸을 때.
아,
어렸을
예, 예.
그렇군요. 자, 먼저 블루 코너 홍박사 홍선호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마천 거여 와이어 주짓수 소속이고요. 신장이 171cm입니다. 오늘 MMA 데뷔전을 치르는 홍선호 선수.
체중 차이가 좀 있긴 체중 차이랑 신장 차이가 있긴 하거든요.
네.
그 극복을 얼마큼 할 수 있을 것인지.
예. 자, 이어서 주짓수 히어로 이 골든 라이온 소속의 성희용 관장님, 오늘은 성희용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아마 지금 둘 다 데뷔전이잖아요.
네.
그다음에 주짓수가 아닌 격투기잖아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긴장 많이 될 거고 아무 생각 없을 겁니다.
예.
저도 그랬어요. 매트에서 매트가 아닌 저런 케이지에 올라가 링에 올랐을 때 굉장히 생각도 안 나고 그랬어요.
자, 드디어 시작합니다.
좀 마음이 좀 초조하고 긴장했는데 링이 파이팅이 시작되면 사실은 분명히 틀려집니다.
오늘 다섯 번째 경기, 7경기 중 다섯 번째 경기. 아, 연예인들 이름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네요.
예. 이번 경기는 김승훈 심판이 관장해 주시겠습니다.
성희용 선수 닮은 꼴이 많죠?
신장이 성희용 선수가 홍선호 선수보다는 182cm니까 11cm가 좀 더 큽니다.
<laughs> 예. 캐릭터는 확실히 잡은 것 같습니다, 오늘.
체중도 12kg 차이 나고 있어요. 네.
네, 체중도 좀 더 묵직한 성희용 관장님이시고요. 오늘은 선수, 성희용 선수.
이 진정한 무도 마스터의 도전 아닙니까?
네, 정말 뭐 이
어우,
주짓수만 하신
외모도 무도가 같잖아요.
몸 너무 좋아요, 성희용 선수.
홍선호 선수 다부진
싸움 이런 거 논하기
40대
모습입니다.
전에 무도인이시거든요.
후반 맞나요?
그렇습니다.
예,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두 선수의 MMA 라이트 헤비급 스페셜 매치 1라운드 출발해 보겠습니다.
주짓수 레전드와 주짓수 베이스 격투기 선수와
이번 경기는 5분 2라운드로 치러집니다. 레드 코너의 성희용, 그리고 블루 코너의 홍선호.
5분씩 2라운드로 경기 시작합니다.
성희용 선수 지금 화이팅 포즈가 약간 예, 좀 특이해요.
아, 지금 좀 특이해요. 네, 지금 어깨를 흔들면서 좀 불규칙한 변칙적인 움직임인데요.
자, 성희용 선수 가드가 굉장히 특이하죠. 스텝 밟는 것도. 예, 홍선호 선수 뒤돌려차기.
데뷔전이고 또
네.
자, 스피닝 계열의 타격을 굉장히 많이 날리고 있습니다.
자, 홍선호 일단은 킥을 내면서 스핀 킥.
홍선호 선수.
자, 성희용 일단 펀치로 한번 때려봤습니다.
변칙성으로 헷갈리게 하겠다는 건가요? 성희용 선수를? 타격에 익숙하지 않은 성희용 선수를?
성희용 선수 좀 가드 올려야 되거든요, 사실은요.
네.
뭐 지금 킥을 굉장히 많이 날리고 있는데 거리 조절은 하고 킥을 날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프론트 킥이 안면 유도했습니다.
들어갔어요.
자, 등 보이면 안 되죠, 홍선호 선수.
홍선호 선수 프론트
또
자, 지금 목 잡았어요, 성희용 선수.
백 잡았어요. 또 잡았거든요, 지금 리얼하게.
그라운드로 가면은
예.
리어 초크 잡았어요.
자, 일단 그라운드
뭐 성희용 선수
사이드 밀고
여기서부터는 이 성희용
물 만난
올라왔습니다.
선수의 그라운드 기술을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겠습니다.
물고기 아닌가요? 수어지교 아닌가요?
하지만 홍선호 선수도 그라운드 기술, 주짓수를 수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거든요. 자, 이 공격과 수비,
자, 블루 벨트와 블랙 벨트의
그렇죠.
이 벨트 차이가 좀 있죠.
주짓수 보고 계십니다.
블루와 블랙이거든요. 블랙도 성희용 그 선수는 블랙도 3단인가 그래요.
격투기 체육관이나 주짓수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3단인가 그런 것 같아요.
정말 갓 블랙이군요.
네.
그냥 블랙이 아니고.
블랙이랑 블루의 대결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사실.
있겠지만 차이 상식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검증된
예.
삼각.
분이
자, 지금 트라이앵글 나오죠?
여기서 성희용 선수 들어갑니다.
트라이앵글 셋업하고 있죠? 안 봐도 탭 나올 수 있거든요.
아, 지금 성희용 선수 들어왔어요. 아, 여기서 submission.
아, 그렇게 탭 나옵니다.
아, 경기 끝이 납니다.
아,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
성희용 선수의 승리입니다.
예, 게임으로 치면은 프로게이머 챌린저랑
아, 엄청난 기술을 보여줬습니다. 아, 성희용 선수.
사이드에서
한 골드?
아, 정말 이게 바로 주짓수의 힘이네요.
플래티넘이랑 붙은 거죠. 예.
저같이 주짓수 일반인 시선에서는 저런
블루랑 블랙,
네.
기술을 잘 몰라요.
블랙 챔피언이랑 블루는
아, 대단한 거예요. 무릎으로 누르고
네.
차이가 많이 납니다.
발을 꺾는 거거든요.
블랙 중에서도 레전드 블랙이랑, 예.
사실 더 그 전에 꺾어야 되는데 상대를 안전하게 꺾어준 거예요.
엄청납니다. 네.
그라운드로 간 순간
네, 무릎이 바로 들어갔습니다.
이 킥에서 데미지가
제대로. 예, 그다음에
답은 없었죠,
있었고.
근데 입에서 출혈이 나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홍 선수가 등을 바로 보기 시작한 거예요.
네.
홍선호 선수, 아, 너무 너무 와일드하게 들어간 게 아닌가 싶네요.
보세요. 자, 올라가서 올라가서 가까이 들어갔다가 팔이 나오니까 팔을 바로 꺾는 거예요.
예.
저렇게.
네, 성희용 타임이 왔습니다.
팔, 어우!
아, 여기서 이
저는 이렇게 꺾는
어휴,
관절기.
걸 처음 봤거든요.
제대로 들어갔네요.
네.
그쵸?
이게 지금
예.
주짓수 마스터기 때문에
그라운드로 가면은 예상대로 답이 없었죠.
이게 그 관장님들이 학생들 가르칠 때 기본적으로 배우는 기술이에요, 저게요.
네. 아, 네. 정말 MMA와 주짓수는 일맥상통한다면서 오늘 주짓수의 힘을 보여주겠다고 선언한 성희용 선수인데 오늘 MMA 데뷔전을 승리로 submission 승으로 화끈하게 끝냈습니다.
야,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한 푼도 받지 않는 종합격투기 경기, 종합격투기 데뷔전,
왼발 킥에 홍 선수가 출혈 보이면서 약간 힘들기 시작한
네.
격투기 관계자들 힘내라!
거예요.
성공적인 데뷔전 아닌가요?
성공적인
성공적이죠.
이게 지금 타격을
멋있는 격투기
그렇습니다.
연습해서 타격으로 한 방 주고
데뷔전이었습니다.
주고
그걸로
성희용 선수.
마지막 자기 특기로 마무리하고.
그라운드 끌고 가서
아, 근데 홍선호 선수는 솔직히 얘기해서 조금 지금 시청자분들의
그다음에 오늘 우리 성희용 관장님, 이제 관장님 할게 이제 끝났으니까 관장님
네.
예, 반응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거를 지금
예.
네.
좀 많이 아쉽네요.
모든 기술을 다 썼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얻으셨어요.
홍선호 선수는 본인이 준비한 거를 하나도 못 보여준 것 같아요.
아, 이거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고 했는데 눈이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우리.
홍선호 선수는. 그죠?
이 골든 라이언 소속이신데요.
좀 변칙적이고 화려한 킥을 준비한 것 같은데 거리 조절도 안 되고 조금 살짝 어이없게, 예, 진짜 살짝 어이없게 그라운드로 가버린,
오늘 아마 이 성희용 관장님의 이 엄청난 이 주짓수를 바탕으로 한 오늘 AFC 15 MMA 라이트 헤비급 스페셜 매치를 보면서 아마 많은 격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체육관에 좀 노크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 너무 신중하지 않은 것 같죠?
예. 사실 지금 어린 친구들 보고 있을 거예요.
예, 주짓수 블랙 벨트 챔피언을 상대로 그라운드에 갈 수 있는, 그라운드에 가기
아빠 나이거든요. 46살, 6살 아닙니까?
예.
쉬운 경기 운영, 예, 저런 변칙적인 킥.
잠깐 성희용 관장님의 인터뷰가 되고 있는데 한번 이야기를
예.
네네.
들어보죠.
자, 어쨌든 네, 승자 인터뷰 듣고 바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차도르입니다.
사실은 제가 올해 동안 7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 데뷔하기 위해서 한 6개월 동안 준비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저를 위해서 도와주시고, 제가 사실은 주짓수 협회 옛날에 국가대표 단장을 맡았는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저를 응원하고 도와줬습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 사람들이 많이 침체되고 안 좋은 분위기를 제가 조금이나마 동기부여를 하게 오늘 시합하고 놓았습니다. 그리고 저로 인해서 그분들이 조금이나마 힘을 갖고 열심히 화이팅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좀 저희 우리 가족, 와이프, 그리고 장모님, 우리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도와줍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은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도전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 AFC 박우준 대표님, 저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저를 후원을 해주시는 여러 형제분들한테도 감사하고, 저의 의형제 김성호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 전합니다. 한 번. <laughs> 네, 박무산 항모 대표님, 박무산 선배님한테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피플, 사이코 피플 가족들, 그 다음에 우리 골든아이 식구들, 많은 분들이 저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긴데. 우리 성희용 선수 너무 길어요.
그리고 기억이 안 나서 이름이나 이렇게 호명을 못해서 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
<laughs>
따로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질문 더 드리면서 마무리 멘트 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하실 말씀이 많으신 것 같아요.
차도르 선수가 차도르라고
예, 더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네.
선수만큼 큰 차이를 극복하고 정말 승리를 획득하셨는데요. 그 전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에게 이번 AFC 15는 새로운 도전이다. 그리고 인간은 도전하는 동물이고 나 스스로 패배보다는 멈추고 한 곳에 머무르는 것이 더 두렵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경기의 포부를 내셨습니다. 앞으로 주짓수 히어로라는 이름에 걸맞게 앞으로의 포부, 앞으로의 목표 궁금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기회를 주면 저는 사실은 요새 체육관 관장님, 주짓수와 떠나서 격투기라든가 헬스 모든 관장님이 안 좋은 일을 많이 겪습니다. 그리고 TV 뉴스에 안 오지만 슬픈 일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찾아뵙고 뭔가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멋진 승리를 거둔 성희용 선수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 AFC 15 제5경기 MMA 라이트 헤비급 스페셜 매치를 승리로 장식한 성희용 선수, 성희용 관장님을
자, 그리고요, 잠시 후 AFC와 함께해 주시는 팬분들이 분들.